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었습니다. 새벽마다 무릎이 욱신거려 이불을 걷어차고 앉아야 했고 아침에는 허리가 굳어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정해순님, 올해 일흔넷, 경기도 의정부에서 혼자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조용히 텃밭 가꾸며 노후를 보내려 했지만 예상치 못한 통증이 그 평화를 앗아갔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며 참고 넘기셨지만 통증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무릎이 붓고 계단을 오를 수 없게 되면서 병원 문턱을 드나들기 시작했지만 돌아오는 건 진통제 몇 알과 운동 좀 하세요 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정말 운동이 필요한 걸까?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렇게 고민하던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한 재활 전문가를 만나게 되었고 그날 이후 정혜순님의 통증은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매일 밤 단 삼 분 몸의 세 군데를 살짝 문질러주는 것만으로도요. 처음엔 별 기대도 안 했어요. 그런데 정말 며칠 지나니까 통증이 줄어들더라고요. 이건 내 몸이 직접 느낀 변화였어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세 가지 비밀 마사지 포인트는 병원 치료로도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생긴 고질적인 통증이라며 포기하고 계셨다면 오늘이 그 생각을 바꾸는 날이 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수십 년간 통증에 시달리던 시니어분들이 이 방법으로 지팡이를 내려놓고 다시 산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군데는 누구나 따라 할 수 있고 집에서도 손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허리와 무릎 통증이 확연히 줄어드는 체험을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생활 속 건강 꿀팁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들려주는 신호를 듣고 다시 활기찬 일상을 시작해 보세요. 정혜순 님이 처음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이랬습니다. 무릎이 아픈 건 알겠는데요. 왜 자꾸 허벅지를 만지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럴 법도 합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허벅지를 주무르라는 건지 이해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몸은 부분이 아니라 전체로 작동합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이라는 근육은 무릎을 지탱하고 골반과 척추의 균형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부위입니다. 정혜순님은 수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한때는 무릎 주사도 맞아보고 병원에서 물리치료도 몇 달간 받으셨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무릎 아랫부분이 아니라 허벅지를 문질렀더니 통증이 줄어든다는 말을 듣고 반신반의로 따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허벅지를 눌러도 별 느낌이 없었지만 오 일쯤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꺾이는 것을 느끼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 주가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쫙쫙 소리 나던 것이 줄어들고 걷는 걸음걸이가 한결 부드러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은 무릎을 보호하는 쿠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근육이 뭉치고 짧아지면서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게다가 허벅지 앞 근육이 굳어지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허리에도 압박이 가해져 허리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이때 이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마사지를 하면 무릎과 허리의 부담을 동시에 줄일 수 있습니다. 정해순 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무릎이 아파서 시작했는데 허리까지 편해졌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허벅지 앞 근육을 제대로 마사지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의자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배와 다리가 만나는 지점을 만져보면 딱딱한 뼈가 느껴지실 겁니다. 그게 골반뼈입니다. 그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그리고 그 길에 십삼쯤 되는 지점, 허벅지 중간보다 약간 위쪽에 손을 올려두세요. 여기가 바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약간 시원하면서도 아, 이게 뭉친 거구나 싶은 느낌이 들도록요. 그리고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일 분간 한쪽 다리를 마사지하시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근육의 긴장이 풀리는 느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근육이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꾸준히 하시면 확실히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이 부위, 대퇴사두근의 긴장을 줄이면 무릎 관절의 압박이 감소하고 허리 주변 근육의 긴장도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겐 이 근육이 유난히 뭉치기 쉽기 때문에 꼭 풀어주셔야 합니다. 정혜수님은 이 마사지를 꾸준히 한 이후 십 분 걷는 것도 버거웠던 분이 지금은 동네 한 바퀴를 돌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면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걸요. 이 말씀을 남기고 가신 그날 진료실은 한참 동안 따뜻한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정혜수님이 발바닥 마사지를 처음 시도한 날 눈에 띄는 변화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다리에 따뜻한 느낌이 돌고 잠자리가 조금 편해졌을 뿐이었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펼 때의 묵직한 통증이 확실히 줄어든 것을 느끼셨습니다.
예전에는 일어나는 것부터 스트레스였는데 요즘은 다리를 바닥에 딛는 느낌이 달라요. 이게 바로 발바닥이 전신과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발바닥은 단순히 체중을 지탱하는 역할만 하지 않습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 곳곳으로 연결된 수많은 신경 반사점이 모여 있습니다. 이를 반사구라고 하는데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그와 연결된 장기나 근육이 반응하게 됩니다. 발바닥 중앙에는 용천혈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지점은 기운이 솟아오르는 곳으로 한의학에서는 피로 회복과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발바닥 자극이 혈액순환 개선, 스트레스 완화, 통증 억제 호르몬 분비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정혜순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발바닥 중앙을 꾹꾹 눌러가며 하루에 두세 번 앉은 자세에서 마사지를 해 보셨습니다. 처음엔 별 느낌이 없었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다리에 힘이 조금씩 생기고 허리도 덜 당겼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 발바닥 마사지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편히 앉아 한쪽 발을 손이 닿기 쉬운 자세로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발바닥 전체를 엄지손가락으로 골고루 눌러주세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위, 바로 용천혈 부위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처음엔 약간 아플 수도 있지만 점차 시원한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 다음 발뒤꿈치, 발가락 밑 등 발바닥 전체를 꼼꼼히 자극해 주세요. 특히 누를 때 유난히 아픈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은 우리 몸 어딘가에 피로가 쌓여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지 말고 부드럽게 반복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사지 시간은 한쪽 발 기준 일에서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세요. 손으로 직접 마사지하기 힘드신 분들은 지압용 공이나 마사지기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바닥에 공을 놓고 그 위에 발을 얹어 굴리기만 해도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혜순님은 이렇게 발바닥 마사지를 꾸준히 하면서 허리 통증뿐 아니라 다리 저림 증상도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밤마다 종아리가 쥐나는 게 사라졌어요. 덕분에 잠도 푹 자게 됐죠. 이 말씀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꾸준함이 약보다 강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발바닥 자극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우리 몸을 전체적으로 이완시키고 통증을 줄이는 몸의 언어를 듣는 법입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 같은 하체 관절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따로 운동하지 못해 답답했던 분들에게도 이 간단한 습관이 일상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정혜수님은 처음엔 무릎 통증이 가장 큰 고민이셨지만 허리 통증 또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걷기도 힘든데 허리까지 아프니 하루 종일 의자에만 앉아 있게 돼요. 이런 고충을 듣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무릎 뒤쪽 오금이라 불리는 부위를 한번 눌러보세요. 생각보다 허리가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 오금, 다시 말해 무릎 뒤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은 허리 통증을 줄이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부위는 한의학에서 위중혈이라 불리며 방광경락이 지나가는 자리입니다. 방광경락은 등과 허리 전체를 따라 내려오며 다리까지 연결되어 있어 이곳을 자극하면 허리부터 발끝까지 긴장이 풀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혜수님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허리 아픈데 왜 무릎 뒤를 문질러요? 하지만 다른 건 다 해봐도 안 됐으니 이것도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무릎 뒤를 살짝만 눌러도 욱신거렸고 눌렀다 뗄 때 찌릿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삼 분씩 의자에 앉아 무릎 뒤 주름 한가운데를 꾹 눌렀다 천천히 떼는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를 펼 때의 통증이 반 이상 줄어든 것을 느끼셨습니다. 허리보다 무릎 뒤가 더 중요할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로 허리가 편해지다니. 그렇다면 무릎 뒤 오금을 어떻게 정확히 지압해야 할까요? 먼저 의자에 앉아 다리를 살짝 구부리세요. 무릎 뒤쪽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 주름의 한가운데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바로 위중혈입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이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닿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이에서 삼 초간 꾹 눌렀다 천천히 떼는 동작을 오에서 칠 회 반복해 주세요. 너무 세게 눌러 아프지 않도록 하고 숨을 참지 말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진행하세요. 하나, 둘, 셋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면서 눌렀다 천천히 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무릎 뒤를 지압하는 동안 허벅지와 종아리, 엉덩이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정혜수 님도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신 후부터는 허리 통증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호전되셨습니다. 예전엔 허리를 펴는 것도 일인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걷게 되더라고요. 무릎 통증도 함께 줄어들어 지금은 장을 볼 때도 의자 없이 기다릴 수 있다고 하십니다. 무릎 뒤 오금 마사지는 특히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시간이 긴 분들에게 큰 효과가 있습니다.
허리를 직접 마사지하기 어려운 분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무릎 뒤에 정맥류가 심하게 있는 경우엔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 통증이 심하면 지압을 피하고 병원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릎 뒤를 누른다고 허리가 좋아지는 게 신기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긴장과 통증은 일정한 경로를 따라 흘러가기 때문에 올바른 지점을 풀어주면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정혜수님은 지금도 하루 세 번 자기 전에 빠지지 않고 오금 마사지를 하십니다. 이젠 이게 내 몸을 돌보는 시간이에요. 안 하면 허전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이 단순한 지압이 단지 통증을 줄이는 걸 넘어 삶의 중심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혜수님은 요즘 하루의 시작과 끝을 마사지로 마무리하십니다. 아침에는 허벅지를 부드럽게 풀고 저녁에는 발바닥과 무릎 뒤를 번갈아가며 문지르십니다. 덕분에 예전엔 엘리베이터 없이는 오르기 힘들던 아파트 계단도 이제는 천천히 오르내릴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같은 방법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도 따라 했는데 별 효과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그럴 땐 이 여섯 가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너무 무리한 힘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처음부터 세게 누르면 근육에 손상이 갈 수 있습니다. 시원하면서도 약간 아픈 듯한 느낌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날카로운 통증이나 찌릿한 자극이 느껴진다면 압력을 줄이고 부드럽게 자극해 주세요. 두 번째, 뼈 돌출 부위보다는 근육과 살 부분을 중심으로 마사지해야 합니다. 무릎이나 발처럼 뼈가 튀어나온 부위를 강하게 누르면 멍이 들 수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일수록 뼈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마사지 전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찬 근육을 누르면 근육이 경직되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 해당 부위를 손으로 살짝 문지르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덮어 데워주세요. 체온이 올라가면 근육이 훨씬 쉽게 풀립니다. 네 번째, 호흡을 편하게 하면서 해야 합니다. 마사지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숨을 멈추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근육은 숨을 내쉴 때 이완됩니다. 따라서 숨을 편히 쉬면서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 둘, 셋, 후 마이너스 하고 내쉬는 식으로 리듬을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마사지 시간과 횟수를 지켜야 합니다. 오래 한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한 부위에 십이 분 정도, 하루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또는 너무 오래 하면 오히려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한 규칙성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관절 부위가 붓거나 열이 날 경우 마사지를 하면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으므로 충분히 가라앉힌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당뇨로 감각이 둔해진 분들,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한 후 마사지를 시작해야 합니다. 정혜순님은 처음엔 하루 삼 분 마사지도 어려워하셨습니다. 근육이 워낙 딱딱하고 조금만 눌러도 욱신거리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이제는 이게 내 하루 루틴이에요 라고 하실 만큼 습관이 되셨습니다. 마사지를 한 뒤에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물 한 잔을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스트레칭은 풀린 근육이 다시 굳지 않도록 도와주고 물은 몸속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들이 쌓여 정혜순님처럼 눈에 띄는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사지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몸과 대화를 나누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너무 빠른 결과만을 기대하지 마시고 조금씩 매일 부드럽게 실천해 보세요. 꾸준한 손길은 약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는 걸 수많은 환자분들이 몸소 증명해 주셨습니다. 정혜순님은 마사지를 시작하면서 통증이 줄었을 뿐 아니라 일상 속 다른 습관들도 서서히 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몸이 조금씩 나아지니까 뭔가 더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 운동입니다. 정혜순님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 오 분 정도 침대 옆에서 팔을 들어 올리고 허리를 살짝 돌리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몸이 뻣뻣해서 불편했지만 어느 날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를 십 분 정도 산책하는 습관도 함께 들이셨습니다. 이 짧은 움직임은 밤새 굳어있던 근육을 풀어주고 관절에 윤활액이 퍼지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자동차에 시동을 천천히 거는 것처럼 우리 몸도 아침에 조금씩 워밍업을 해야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따뜻한 물로 하는 저녁 목욕입니다. 정혜순님은 잠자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셨습니다. 따뜻한 물은 단순한 위안이 아닙니다. 체온을 높이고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켜 밤새도록 긴장이 풀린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온몸이 녹는 것 같아요. 이 말씀처럼 따뜻한 물은 마사지를 하기 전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벅지, 허리에 냉기가 도는 느낌이 드는 분들에겐 뜨거운 찜질이나 반신욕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너무 뜨겁지 않게 짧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음식의 변화입니다. 정혜순님은 원래 짭짤한 반찬과 튀김을 즐기셨습니다. 하지만 관절 통증이 심해지고 나서 식단을 바꾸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짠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가공식품은 몸속 독소를 증가시켜 통증을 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견과류 같은 항염식품을 식단에 조금씩 추가해 보셨습니다. 김치도 덜 짜게 담그고 국물도 간을 약하게 해서 드셨습니다. 그 결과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몸이 좀 가벼워졌고 손가락 관절도 덜 붓더라고요. 정혜순님처럼 급하게 모든 걸 바꾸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한 끼라도 신선한 재료를 넣어 만든 식사를 해보세요. 몸은 분명히 그 변화를 알아챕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돈도 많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관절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사지를 꾸준히 하면서 이렇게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해 나가면 몸의 변화는 더욱 확실하게 찾아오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정혜순님처럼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에 조금만 신경을 써보세요. 어느 날 문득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덜 아프고 밤에 누웠을 때 허리가 편안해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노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정혜순님이 처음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 얼굴에는 어둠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정말 아무것도 못할까봐 겁나요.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무릎을 쥐고 계셨습니다. 허리도 무릎도 마음도 굳어있던 그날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난 지금 정혜순님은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이젠 시장도 혼자 다녀오고 친구들이랑 공원도 산책해요. 무릎이 낫자 허리가 나았고 몸이 편해지니 마음까지 밝아지셨습니다. 그 변화의 출발점은 거창한 수술이나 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매일 밤 삼 분의 작은 손길, 그리고 조금씩 바뀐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세 가지 비밀 포인트 기억하시나요? 첫째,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을 부드럽게 풀어주기. 둘째, 발바닥 중심을 눌러 전신을 자극하기. 셋째, 무릎 뒤 오금, 위중혈을 자극해 허리 통증 완화하기. 이 간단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정혜순님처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걸로 뭐가 좋아지겠어? 하실지 모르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먼저 그 변화를 느끼고 한 달이 지나면 여러분도 믿게 되실 겁니다. 우리 몸은 나이를 먹더라도 스스로 회복하고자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힘을 믿고 그 길을 조금만 도와주면 됩니다. 허리가 아파서 숙인 몸, 무릎이 아파서 멈춘 걸음도 다시 편안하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사지를 하며 지금 내 몸을 돌보고 있구나 하는 마음 하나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손끝의 정성과 마음의 꾸준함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어떤 부위부터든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고 그 변화의 첫 걸음을 저와 함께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떤 부위를 먼저 마사지해 보고 싶은지, 여러분의 통증 경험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저는 그 이야기를 통해 또 다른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